자, 인터뷰 지금은 지방시대 시간입니다. 지난 십오 일이었죠. 인천시 자치경찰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어, 인천 자치경찰제 시민 토론회가 개최가 됐었는데요. 어, 토론회 내용과 관련해서 인천광역시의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손민호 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연결돼 있죠? 자, 손민호 위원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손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징어 게임 보셨습니까? <laughs>
<laughs> 아, 안 그래도 저도 어제 밤에 뭐 삼 편까지 봤는데 그걸 자, 일찍 자, 오늘 인터뷰 때문에 일찍 자야 되는데 그거 보느라고 제가 <laughs> 잠을 좀 설쳤습니다.
예, 예. 와, 그 중간에 끊어가지고 다음 편은 내일 봐야지 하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는데, 예, 와, 그래도, 예, 그래도 우리 손민호 위원장님께서는 자제력이 있으시네요.
<laughs> 네. 아, 그게 안 되더라고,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밤, 밤 꼬박 살 뻔했어요, 진짜.
예.
<laughs>
자, 그러면 좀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위원장님.
네네네네.
아, 지난 오월에 출범한 그 인천자치경찰위원회가 첫 토론회를 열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손 위원장께서도 이제 함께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토론회에서도 이제 언급이 됐었, 됐었잖아요.
네네네네.
예, 우리 인천은, 어, 지역 특색이나, 어, 또 인구 구성이 다양해서, 어, 이런 부분이 이제 치안에서도 고려돼야 하는 그런, 어, 부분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좀 짚어주시죠.
네네네. 음흠. 네네. 일단 그, 그 부분을 이야기하기 전에 그 이번 토론회는 사실 이 경, 자치경찰과 관련된 토론회는 지속적으로 되어 왔었고요.
예. 예, 예.
어, 자치경찰이 이제 구성된 이, 위원회가 구성된 이후에 시민들에게 좀 이런 자치경찰을 좀 홍보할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이런 간담회나 토론회들을 통해서 어, 자치경찰을 좀 알려라 이런 취지로 위원회가 계속 요구를 해왔고, 그런 취지에서 열렸는데 사실은 좀 그런 취지에서는 좀 부합하지 못했다는 좀 생각이 있지만, 어, 우리 인천의 자치경찰 방향에 대해서는 또 한번 짚어보는 계기가 됐고요.
음, 예. 음,
지금 주신 인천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인천은 뭐 접경 지역이고, 그다음에 또 농어촌, 그다음에 뭐 신도시, 원도시가 다 또 막 섞여 있고, 뭐 다양한 특징이 있습니다.
예. 음, 그렇죠. 음, 예.
그렇지만 또 보면 정, 어, 범죄율이 뭐 전국에서 한 오 위 정도 되는 그 범죄율을 나타내고 있지만, 우리가 뭐 세 번째 큰 도시지만 한 범죄율을 한 다섯 번째 정도 되고 있는데요.
음,
어, 어떤 그 오 대 범죄, 그, 그, 우리가 강력 범죄보다는 사실은 생활안전의 질서 유지, 교통 등과 같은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이 비율로 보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 토론회 통해서 그, 그 제가 알게 된 내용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좀, 그 그 뭐야 고려가 돼서 우리 시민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체감하고 이런 것들이 좀 이런 범죄들이 좀 줄어들 수 있게 어, 우리가 함께 해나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방향성을 어, 알아볼 수 있는 토론이었습니다.
음. 음. 우리 저 손민호 위원장께서는 토론회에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자치경찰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배경이 뭘까요?
네네네. 네네네. 아, 사실 이 그 자치경찰 이렇게 한다고 칠월 일일부터 한다고는 하지만 이 자치경찰 내용이 뭐 생활안전이나 교통활동이나 경비활동 이, 이 부분이 이제 자치 영역, 자치경찰 영역인데요.
예. 예.
뭐 안 하고 있던 일이 아니라 계속 활동하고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사실 뭐가 달라졌다 이렇게 체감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이것이 광역 사무이다 보니까 기초 단위까지 이것이 그 뭐 행정하고 치안 행정하고 그 일반 행정하고가 이렇게 잘 지금 뭐 하고 있던 기존에 하고 있던 수준을 넘어서는 이런 것이 지금 아직 잘 보여지고 아, 보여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지적하게 됐죠.
음. 음.
네.
이 시민 체감형 자치경찰을 위한 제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네. 시민 어, 체감형 자치경찰이라고 이제 얘기하면 우리가 시민들이 요구한 것들이 많이 좀 <clears throat> 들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뭐, 그 여론조사라든지 이런 인식조사 뭐 이제 이런 것들을 해본 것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뭐 생활안전을 위한 순찰이라든지 이런 시설이 좀 운영됐으면 좋겠다거나 교통, 교통법규 위반에 대한 지도 단속이 더, 더 돼야 된다. 뭐 이제 이런 그 각 분야마다 시민들이 원하는 바라고 있는 바가 있지만 그런 것들이 그 조금 더 그 체감하게 하려면 그 자치 지금까지 화, 경찰과 활동, 활동하고 있는 여러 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예.
뭐 지역 치안협의회도 운영되고 있고 자율방범대라든지 시민경찰이라든지 또는 녹색어머니라든지 또는 생활안전협의회라든지 이런 이제 그 어, 유관단체들도 또, 또 같이 이렇게 함께 협업하면서 활성화가 되고 또 주민자치위원회도 또 같이 이렇게 좀 어, 이런 활동들에 뭐 포함을 시켜서 어, 자치경찰이 이렇게 시민들과 같이 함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때 조금 더 체감하는 그런 자치경찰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음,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저 인천자치경찰위원회가 이제 어린이 안전을 일 호 사업으로 선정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이 부분은 현재 어떻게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네네네. 지금 어, 자치경찰위원회가 이제 그 발족하기 전에도 시민안전본부라든지 인천에서는 이게 지금 그 신광초등학교 앞에 화물차 그, 어, 저, 뭐야, 어린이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시, 뭐, 박남시장님을 비롯한 또 도정교육과, 교육감을 포함해서, 어, 행정이 자, 이, 진짜 어린이 안전 문제를 일 순위로 두고 그 활동을 해왔습니다.
아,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자치경찰이 같이 이제 함께 함으로써 자치경찰도 이제 이런 활동들을 함께 하고 있고요.
예.
어, 저희가 뭐 어린이 보호구역 그 개선 활동이라든지 등하굣길 스쿨존 안전 활동 또는 그 어린이 통학버스 이제 뭐 일제 점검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또 뭐 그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는 아동학대 관련해서도 또, 어, 이 좀 엄정하게 이런 것들을 좀 대응을 한다든지 피해, 아, 학대 피해 아동의 어떤 쉼터를 확충한다든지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지금, 어, 저, 뭐야, 다방면에서 지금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음.
이 주변에서도 또 이제 내부에서도 일원화 자치경찰제에 대한 한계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아, 네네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우리 손민호 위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래 이제 그 이원화 하는 걸로 이제 검토를 해왔었죠. 예.
네.
근데 이제 자치경찰 조직 신설에 따른 어떤 비용의 과다라든지 국가자치경찰 이원화에 따른 업무 혼선 등 이런 것들을 우려가 되기 때문에 조금 어, 조기에 이 자치경찰을 어, 정착시키기 위해서 일원화 모델을 추진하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에, 조금 어, 자치경찰제가 정착이 잘 좀 되면 어, 자연스럽게 이원화 어, 국가 국가경찰과 지방경찰로 이렇게 이원화 어, 되는 것으로 좀 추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이런 의미로 들리는데,
아니 이제 여기 지금 일단은 조기 좀 빠른 정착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시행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정착이 되면서 어 네네 자연스럽게 이제 이원화에 대해, 대한 것들이 이야기가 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자연스럽게. 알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요, 우리 손 위원장님, 인천시 자치경찰, 어, 한계점에 대한 보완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어, 채워가면 좋을지 좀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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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치경찰제가 처음 시행되면서 사실 이 경찰들이 좀 불안한, 신분에 대한 불안한 면들이 좀 있습니다.
예.
우리가 뭐 경찰들을 위해서, 어, 뭐, 이 지방정부가 어떤 좀 인센티브라든지, 어, 아, 자치경찰 한다, 한다더니, 아, 이런 게 변했네 하는 것이 좀 경찰들도 좀 체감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겠죠. 예.
그 경찰이 그걸 체감을 해야 또 주민들이 체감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조금 그, 이 자치경찰을 한다고 하니까 경찰들이 좀 위축된 면이 있습니다. 우리한테 뭐, 저, 뭐야, 예산이나 또 인력 확충은 없이 그냥 일만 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좀 그런 두려움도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그 경찰과 이런 행정, 그다음에 의회 간의 사, 어, 상호 신뢰가 어, 중요할 것 같고, 그 신뢰 속에서 어, 경찰들이 먼저 체감하고 그 체감이 또 시민들에게 또 전, 전달되어지는 이런 과정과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 시민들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좀 아직 체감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조금만 시간을 좀, 음, 여유를 주시면 시민들에게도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될 거라고 보고요.
네. 네.
어, 또 시민들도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여러 가지 뭐 의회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어, 제안하실 부분들이 있으면 기탄 없이 제안해 주시면 그런 것들 수용해서 잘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아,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고요. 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인천광역시의회 행정안전위원회 손민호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함께했습니다.